힘껏 흔들어.
컷, 컷, 컷!
단발머리.
저희가 여기서 어린이 유튜브를 잠깐 찍을 거예요. 오 분에서 십 분이면 끝나니까 좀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비제이는 잘 구했지?
아, 오늘은 특별히 bj 말고 피제이를 구했습니다.
어. 피제이가 뭐야?
포르노 자키의 약자인데요. 그 아실런가 모르겠네.
야, 어린이 교육방송에 성인방송 비제이를 섭외하면 어떻게 임마?
프로예요, 프로. 오래 했어요, 방송.
확실해?
확실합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휴, 오셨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아유, 예.
안녕하세요.
이분이야?
이분이에요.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야, 너 섭외 잘했네.
괜찮죠?
어, 예, 일단 앉으세요, 앉으세요.
아, 네.
야, 바로 촬영 들어가도 되겠는데? 괜찮으세요?
네, 네.
아, 좋아요, 좋아요. 바로 들어가 볼게요. 자, 애들이 보는 거니까 상큼하고 발랄하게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아, 좋아요. 카메라 돌려. 준비하시고 하이 큐!
친구들 안녕. 체리 놀이터의 체리예요. 오늘 친구들 만날 생각에 어찌나 설레던지 어젯밤에 잠을 좆도 못 잤어요.
컷! 아니, 저기 애들이 보는 방송인데 조또라고 하시면 어떡해요?
예. 아이고, 표준어 아니에요?
표준어 아니에요.
아, 죄송합니다. 제가 좆도 못 빼어 처먹어가지고.
예, 조또 빼고 갈게요. 자, 다시 한번 오프닝 인사.
알겠습니다. 네.
자, 다시 갈게요. 하이 큐!
오늘 친구들 만날 생각에 어찌나 설레던지 잠을 잘 못 잤어요. 아휴, 니미럴.
컷! <laughs> 아니, 뒤에 니미럴이 왜 붙어요?
어, 니미럴이라고 하면 안 되나요?
당연하죠.
아, 그러면 지미럴?
오프닝 인사 빼고 바로 그냥 인형놀이 갈게요.
아, 이거 인형놀이요?
오프닝 인사는 저희가 자막으로 채울 테니까 바로 갈게요.
<laughs> 아, 네네네.
자, 귀엽고 상큼하게 하이 큐!
네. 친구들, 체리랑 인형놀이 한번 해볼까요?
좋아요.
엄마고요.
아빠예요.
음.
여보, 회사 다녀왔어요.
아, 샤워하고 기다리고 있었어요.
회사 다녀올게요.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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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아니, 어떤 아빠가 이래요?
어젯밤 우리 아빠가요.
어젯밤 말고 저번 주에 아빠로 할게요.
아, 저번 주 아빠요?
예, 예.
아, 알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갈게요.
네.
하이 큐!
여보, 식사 준비 다 됐어요. 식사하세요.
아이, 밥맛 떨어지게 면상 좀 치워라.
아, 컷, 컷, 컷! 아빠가 너무 거칠어.
아, 저번 주 아빠 하라면서요.
이게 저번 주 아빠예요?
네.
화목한 가족을 표현해 줄 순 없나요?
화목한 가족이요?
네.
알겠습니다.
아, 화목하게.
네.
하이 큐!
자기야, 사랑해. 음?
어, 좋아.
자기야, 나도 사랑해.
음.
띵동, 여보 나왔어요?
어머, 남편인가 봐요. 빨리 숨어요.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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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엄마가 왜 불륜이에요?
뭐 문제 있나요?
화목하게 해달라고 했잖아요.
저희 집은 옆집 아저씨가 집에 와 계실 때 제일 화목해요.
옆집 아저씨였어요?
아, 예, 옆집 아저씨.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다시 한번.
아, 네, 알겠습니다. 아, 맞다, 감독님.
예.
제가요, 시청자분들이 좋아할 만한 아이템을 몇 개 가지고 왔는데, 아, 제가 신던 스타킹 챙겨왔어요.
뭐 어떤 거 가져오셨는데요?
이거 냄새 좀 맡아보세요.
아, 에이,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제가 맡아볼까요?
아, 예, 알겠어요. 선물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면.
야, 이게 진짜 성인방송이 돼가는구나.
아, 예.
제리씨, 이런 걸 누가 좋아해요?
사십 대에서 오십 대 오빠들이 진짜 좋아해요.
사십 대에서 오십 대 오빠들이요?
예.
저희 방송은 사 세에서 오 세 조카들이 보는 방송이에요. 치워주세요.
치울게요, 치울게요. 아, 피디가 감이 좆도 없네.
뭐, 뭐라고요?
어, 아무 말 안 했는데 왜요? 무슨 일 있어요?
뭐라는 거야?
피디가 감이 족도 없네라고.
그걸 왜 다시 얘기해, 네가 이 자식아.
아, 못 들은 척 하길래.
들었어, 이 자식아.
들었어요?
그래.
아, 근데 왜 못 들은 척 하세요?
가만히 있어라.
답답하세요?
그래 임마.
아, 그럼 옷을 좀 벗어보세요. 이게 답답한 게 감독님 배 때문인데.
뭐 하는 거야 이 자식아.
아, 답답하시다면서요?
장난치나 이게, 어? 돌았냐?
아니요, 아직 안 돌았는데 돌아볼까요?
뭐?
별로였나요?
미친놈이겠지. 가만히 있어.
어, 이 오빠 존나 멋있지 않아요?
가만히 있어요, 제리.
어.
대화하지 마. 왜 니네 둘이 대화를 해?
근데 배에 튜브 차신 거예요?
뭐라고요?
뭐가 이렇게 동 나올...
이상한 소리 하지 마요.
아, 아, 예, 예.
다시 한번 갈게요. 다시 한번.
아, 네. 아, 인형놀이 이거 계속 하면 될까요?
인형 치워. 꼴도 보기 싫으니까 치워요.
어, 알겠습니다. 너도 좀 치웠으면 좋겠네. 아, 장난이에요. <laughs> 재밌죠? 아, 좋아하시길래. <laughs>
옆에 왜 웃고 계신 거예요, 지금?
아, 아, 왜 그러세요, 옆에 분한테.
참, 진짜.
아, 제가 욕해드릴게요.
알겠습니다.
닥쳐, 씨발.
어, 야, 뭐라 당신 씨발놈이라고요?
아, 아, 그러지 마요, 옆에 분한테.
애들 방송이라고요, 애들 방송.
아, 맞다, 맞다, 맞다.
인형 빼고 그 동요 불러볼게요.
아, 네.
동요.
동요 체리가 진짜 잘 불러요.
진짜 잘해요?
네. 아, 아.
왜 동요를 야하게 불러요? 왜?
아, 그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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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죠?
음, 귀엽게 가주세요. 귀엽게.
아, 존나 빡빡하네.
뭐라고요?
어, 아니요, 아니요.
존나 빡빡하다고.
하지 말라고 이 자식아. 하지 말라고.
아니, 자꾸 되물어보시길래.
오늘 왜 이러지?
맞죠?
아, 정답이에요.
정답이야.
대화하지 말라고. 둘이 왜 이렇게 둘이 호흡이 잘 맞지 오늘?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가만히 있어요.
네.
자, 다시 한번 가볼게요. 동요. 동요 가볼게요. 하이 큐.
동요 왜 안 가요 왜?
가만히 있으라면서요.
아니 동요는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동...
아, 네, 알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가볼게요.
당황하신 것 같은데.
제발 원래대로 좀 해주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예?
동요, 동요.
자, 다시 한번 갈게요.
응?
하이 큐.
친구들, 이번에는 호키포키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 시작! 오른손을 안에 넣고 오른손을 밖에 빼고 오른손을 안에 넣고 힘껏 흔들어.
컷 컷 컷! 컷! 왜? 왜?
아, 예.
<laughs> 미쳤어요?
뭐가요?
<laughs> 진짜 미쳤네. 아니 왜 손을 이렇게 흔들어요?
그럼 이렇게 흔들지 어떻게 흔들어요?
호키포키 말고 다른 노래 할게요. 다른 노래.
아, 다른 노래요?
네.
어, 알겠습니다. 다른 노래? 응, 응, 오케이, 오케이.
자, 한 곡만 깔끔하게 부르고 끝낼게요.
네.
자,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하이 큐.
친구들, 우리 마지막으로 한 곡만 더 불러볼까요? 사과 같은 내 가슴.
컷 컷 컷 컷. 손 내려요. 손 내려. 손 내려. 왜, 왜 손이 일로 가요? 왜?
알겠습니다. 저 이따가 사과 맛보러 오세요.
뭔 사과 가라고 가.
진짜요?
네.
뭔 진짜 이 자식아.
아, 감이 족도.
뭐라고요?
감이 족도 없다는.
하지 마. 통역하지 말라고.
아, 근데 저 근데 사과 한 입만 먹어도 돼요?
이 자식아. 뭔 사과를 왜? 이거 어떡할 거야? 어?
아, 제가 이럴 줄 알고 대타를 구해놨습니다. 앞에 있대, 들어온대요. 에휴, 별 걱정을 다 하세요. 완벽주의자, 완벽주의자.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예, 아, 오셨네.
아, 안녕하세요.
예.
예. 처음 뵙겠습니다. 이분 누구?
아, 예, 모르시는 분이니까. 예.
아, 모르는 분 처음 뵙겠습니다. 예.
예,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예.
아, 감독님 오랜만입니다. 아, 예. 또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아니에요. 잘하셔가지고 제가 또 불렀습니다.
아, 예.
말씀드렸다시피 어린이 방송이거든요.
예, 예.
어, 동요를 불러주시면 될 것 같아요.
동요 자신 있습니다.
예, 예. 자신 있죠?
예.
아, 역시.
해보겠습니다. 아, 친구들 안녕.
자, 하이 큐!
나 bj 뿌잉 뿌잉이야. 어, 그러면 이제 동요를 시작해볼게. 뚜뚜두뚜뚜뚜 쩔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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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짝 홀짝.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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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맞춰봐.
이 자식이. 어? 그 애들이 보는 방송에서 짤짤이를 하면 어떡해, 이 자식아.
음, 섰다 할까요?
뭐? 섰다?
섰다.
할랄라 할랄라 할랄라.